아니, 그거 하나 못 해주겠다고? 아, 수석이라며! 디자이너. 그럼 돈 줘요. 아니, 그래야 증명되지. 사랑 안 한 걸로. 안 그래요, 과장님? 아, 이름 바꾸려고요. 그래요, 과장님. 나 전과 있어요. 그래서요, 이 이름 바꾸기가 이렇게 지랄 같아요. 제가 사연이 있거든요. 학교 다닐 때요, 어떤 년이 날 자꾸 미친년이라고 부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면도칼로 그어버렸어요. 근데 저 과장님 인생도 그렇게 그어버릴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선을 그어요. 돈으로.